네, 안녕하세요. 아, 일단은 그 친구네 집에서 하룻밤 잘 잤고요. 일단 나와서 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나고야 역 쪽으로 가보려고 해요. 어, 나고야 역이 예전에는 뭐 볼 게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뭐 별로 재밌는 게 없었거든요. 근데 다들 물어보면 지금 나고야 역이 굉장히 많이 바뀌어가지고 이제 놀 때가 이제 나고야 역 쪽이 제일 재밌다라는 의견이 많아서 나고야 역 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아, 일단 아침 기온이 마이너스 일 도인데 아, 되게 춥네요. 지금 뭐 경량 패딩을 하나 가지고 왔고요. 저는 그거 입고 다니고 있는데 일단은 추우니까 밖에서 돌아다니는 거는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건물로 일단 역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침에 다들 그 부부가 일찍 일어나서 요리도 차려주고 그래가지고 아유 너무 잘 얻어 먹었고요. 확실히 남의 집에서 얹혀서 자는 게 뭐 편하진 않습니다. 아, 이렇게 추운데 아침부터 또 운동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네. 네, 이 동네에는 이런 식의, 어, 단독주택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다 전부 다 이런 식이고요. 네, 쭉. 아, 참고로 여기 창문에 웬 셔터가 닫혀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일본에 살 때 창문마다 저 셔터가 있어가지고 이게 태풍이 오거나 그럴 때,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아니면 엄청 추운 날 이제 냉기가 들어오는 걸 막아주는, 여기도 다 셔터를 쳤죠. 네, 그런 역할을 해요. 그래서 돌풍이 불거나 뭐 그럴 때도 셔터를 쳐가지고 창문이 깨지는 걸 방지를 한다거나, 창문이 이중창이 아니고 좀 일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그러한 역할도 하고요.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방범의 역할도 하겠죠. 네. 네, 오늘 일요일 아침이고요. 이제 최강 한파가 오기 직전 주죠. 지금 저기 있는 고양이가 가짜인 줄 알았는데 진짜더라고요. 살아있는 고양이가 음, 이렇게 햇빛 쬐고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추운데 지금. 네, 여기는 신모리야마라는 역이고요. 여기서 전차를 타고 이제 나고야로 이동을 할 겁니다. 네, 지금 일본은 어디를 가더라도 이 열차를 탈 때 이렇게 보통 라인하고 급행 라인 뭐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급행 같은 경우는 이제 쭉쭉 가죠. 쭉쭉 가는데 급행이 배정이 상당히 많이 된다라는 거고, 오히려 일반 라인을 타는 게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되게 편리해요. 급행이 많아서. 네, 나고야역 밖으로 나왔는데요. 나왔더니 이렇게 큰 건물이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막 높은 건물들이 많이 생겼다고 했는데 일단 이게 생소하네요, 저는. 네, 일단은 나고야 역에 지금 뭐 사람 엄청 많네. 이거 무슨 무슨 줄이지 이건 또? 뭐 타려고 기다리는 것 같은데 아무튼 와, 사람 진짜 많습니다. 저쪽에도 뭐 줄이 있고 뭐 여기 저기 줄이 많아요. 이제 게이트 타워라는 게 생겼다고 해서 왔는데 여기가 진짜 놀 게 많다 하더라고요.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일 층, 이 층, 삼 층 쭉 올라가서 무슨 몰이 칠 층까지 있고 서점 있고 비크 카메라 있고 유니클로 지유 있고 밥 먹는 데 있고 저 위에 사십사 층까지 있는데 뭐 호텔 중간에 있고 어, 위에는 오피스 뭐 이런 건물이네요. 네, 일단은 높은 건물들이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지금 게이트 타워라는 곳이 이만큼 높은데, 와, 일단은 여기가 쇼핑몰인 것 같고요. 어, 하늘은 오늘도 예쁩니다. 네, 엄청 높아요. 여기도 건물이. 자, 아직 아홉 시 반이라 일단은 새로 생긴 건물답게 되게 세련되게 생겼고요. 네, 일단은 여기 엄청 줄 서 있는데 뭔가가 있는 것 같긴 하고요. 뭔가 있긴 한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열 시에 일단 문을 열면은 사람들 막 우르르 들어갈 것 같긴 한데 뭐가 있지? 자, 일단 이 건물도 무진장 큰데 일단 저쪽 뒤쪽에도 굉장히 높은 건물이 뭐가 있고요. 네, 여기 왼쪽에도 처음 보는 건물인 것 같고요. 뭐 명품 같은 것 좀 팔고 그런 것 같아요. 저기도 뭐 구찌 막 이런 거 있네. 일단 저것도 새로 지은 것 같은데요. 엄청 번쩍번쩍하네요. 네, 이런 느낌이고요. 아침부터 참 부지런합니다, 모두들. 지금 열 시도 안 됐는데 뭐 데이트하는 커플들도 많고 뭔가 사람이 막 엄청 많아요, 지금. 네, 이건 새로 나온 프리우스 모델인 것 같습니다. 아, 예전에 제가 프리우스 엄청 타고 싶었었는데 결국엔 타보진 못했죠. 네, 일단 뒷모습 이렇게 생겼는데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돌아다니는 그 뾰족한 귀가 있는 것 같은 프리우스보다는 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네, 뒷 트렁크는 뭐 꽤 넓고요. 생각보다 안에 내장은 고급스럽진 않습니다. 일본 차들이 다 그렇긴 한데. 어, 이게 뭐 사파리 프리우스 뭐 이런 이름을 하고 있네요. 예쁜 이거 뭐냐, 기모노 이거 뭐지? 이거 입고 계신 분 있는데 어, 엄청 예쁘네요 이거 옷. 그쵸? 네, 일단은 열 시가 됐기 때문에 예, 다 이제 가게들이 문이, 문을 열기 시작했고요. 아무튼 좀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하철에 붙어있는 지하 상가인데요. 지하 상가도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잘 되어 있네요.
奥さんってボディーソープとシャンプーと別でそっかそっか。
別で使ってます。
なんか似た色があるんで、もしかしたら、ちょっとあの、どっちも大丈夫なんで教えてあげてください。
な、はいはいはい。そうですね。
うん。
知らな、知らなかったんで。
でも、化粧よかったら、あの、これって結構全部人気があるので、香って好きそうなのをね、嗅いでもらうといいかも。
うんうんうんうん。はいはい。
ちっちゃいやつが入ってるギフトボックスとかもあって、これ、これのミニサイズとスクラブ入ってて、うんと、せんにひゃくごじゅうえんになってるので、そう、なんか、あの、気に、うん、気になるやつあれば、あの、これも教えて、承認を<laughs> 取ってあげてください。
うん。うん。うん。ああ。はい。あ、本当、本当ですか。ちっちゃいやつが。ああ、あはいはいはい。ああ、こんな、うん、こんなやつが。
そうそう、それと、これのスモールサイズ、ボディスクラブなんですけど、なんか試しで使える。
あ、ボトス。あ、はいはい。うん。진짜 아, 접객을 엄청나게 잘하세요, 이 언니. 안 살 수가 없어요. 나고야 명물 중에 히츠마부시라고 하는 게 이게 히츠마부시라는 거고요. 그냥 장어 덮밥인데요. 가격이 어, 상당히 비싸고요. 지금 사천이백구십 엔 정도 합니다. 아, 일본, 어저께 만난 일본 친구도 안 먹어봤대요. 너무 기분이 좋은 게 엘리베이터 내릴 때 문 열어주는 거 눌러주고 있으면 사람들이 내릴 때마다 고맙다고 다 인사를 하고 내리는데, 아, 기분이 너무 좋네. 네, 미소카츠는 나고야에만 있기 때문에 나고야 오시면 꼭 드셔보시면 좋고요. 뭐 야바통 같은 체인점 말고 그냥 일반 가게에서 먹는 게 더 맛있어요. 네, <clears throat> 다 먹었고요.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지금 저쪽에 줄 엄청 길게 쓴 거는 제가 어저께 먹었던 그 니꼬미 우동, 아, 그 집이더라고요. 엄청 인기가 많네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미소카츠 굉장히 좋아하고 이 미소 소스가 나고야에밖에 없는 소스라서 맛있습니다. 그리고 그 국 같은 경우도 미소 어, 미소시루 있잖아요. 여러분들 일, 일반적으로 먹는, 어, 약간 노란 미소시루, 그거랑 다르게 나고야는 이제 아까미소 그 사용하는데 조금 붉은 계열의, 어, 그런 된장국이 있어요. 그게 이제 일반 미소시루는 국물이 이제 쌀 베이스인데 아까미소는 베이스가 이제 콩이거든요. 건강에도 더 좋고 맛도 있고 여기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거라서 혹시 이쪽으로 오시게 된다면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엄청 큰 빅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왔어요. 픽셀 워치, 픽셀 워치인데 삼만 구천팔백 엔, 픽셀 버즈 프로 이만 삼천팔백 엔, 에어팟 프로 이 세대가 있는데요. 가격이 한국이 더 쌉니다. 여기 삼만 구천팔백 엔, 한국이 삼만 오천 얼마인가 그렇더라고요. 한국이 더 쌉니다. 여기는 보니까 애플 매장이 굉장히, 어, 큰 매장이 있습니다. 여기 쭉 다 애플 제품을 다루고 있고요. 네, 굉장히 많은 제품 다루고 있습니다. 네, 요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자동으로 문 열리고 멀리 가면 이제 자동으로 문 잠기는 거. 이만 오천삼백 엔. 아, 가격이 좀 세지만, 아, 요런 거 막 집에다가 설치하고 싶죠. 네, 이것도 집에 설치하고 싶죠. 뭐 띵동 하면은 핸드폰으로 보고 이런 거. 이만 삼천구백 엔이고요. 네, 여기 위에 있는 것도, 어, 네스트 캠 만 이천삼백 엔인데 괜히 또 이런 거 있으면 설치하고 싶고 구글 홈하고 연동하고 싶고 그렇죠. 여기는 유니클로하고 지유가 들어있는데 엄청 넓어요. 말도 못하게 넓습니다. 엠투 맥북 프로가 예약 중이고요. 이월 삼일부터 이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네, 여기 서점 있어서 와봤는데 제가 샀던 피그마 책도, 어, 매대에 있네요. 잘 팔리나 봅니다. 일단은 책은 뭐 요렇게 이쪽 한편이 프로그래밍 언어고요. 네, 오른쪽 여기까지. 제가 원래 있던 곳보다는 훨씬 종류가 적긴 합니다. 여기는 컴퓨터 책은. 네, 역시 엑셀, 파워포인트 이런 것들이 인기가 많고 책이 굉장히 많습니다. 엑셀 책이 특히나 좀 많이 있고요.
네, 리라쿠마 스토어가 있, 있고요. 리라쿠마 캐릭터들 볼 수가 있, 있고요. 이는 스누피 매장이네요. 스누피. 네, 일단은 이 건물은요, 어, 저희 와이프가 오면은 하루 종일 여기에서 놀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어, 쇼핑거리가 너무나도 많고 우리 와이프가 좋아할 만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네요. 어, 남성분들은 솔직히 이제 재밌다기보다는 좀 힘들 수 있어요. 예, 여기는 산리오 매장이고요. 뭐 신상품 같은 것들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프랑프랑 매장이 있네요. 네, 일단 할 게 없어가지고 제가 무선 이어폰을 사려고 또 다시 한번 비크카메라 갔다가 너무 비싸가지고 이제 나왔고요. 어, 다이소로 한번 가보려고요. 일반, 어, 제 A, 어, 제 이어폰을 제 아이폰에 낄 수 있게 변환하는 잭을 파는지, 여기는 천팔백 엔에 팔긴 하던데 다이소에 있으면은 다이소 걸로 사려고 가고 있고요. 아, 근데 나고야까지 왔는데, 어, 이제 안 돌아다니는지 궁금하실 수 있어요. 아우, 추운데 쟤네 왜 안 돌아다니나 생각할 수 있는데요. 아, 사실 뭐 나고야 돌아다녀 봤자 뭐 별거 없습니다. 뭐 나고야 성하고 뭐 없어요. 어, 그런 데인데 뭐 옛날에 다 가보고 그래가지고 뭐 또 가기는 그렇고, 보니까 한 이 점 구 킬로미터 걸어가면 있긴 한데, 아이고 지금 여기 쇼핑몰 많이 걸어서 다리도 아프고 그냥 편하게 좀 어슬렁 거리다가 오늘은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네, 별로 이렇게 돌아다니고 싶지가 않네요. 춥고 밖에가 추워요. 네. 네, 일단 저기 메이테츠 건물 저기 다이소가 있는 것 같아요. 절로 한번 가보고요. 음, 왠지 일본은 이렇게 틱톡 찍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기도 그쵸? 여기도 아까 막 춤추고 하던데 틱톡이 인기 많다고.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여기도 그런 것 같네. 왠지 여기는 틱톡 찍는 장소 같습니다. 느낌에. 아, 일단은 사람이 이렇게 많은 데를 가끔 오는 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저 벌써 약간 기가 빨려가지고 빨리 사람 없는 데로 돌아가고 싶어요. 아, 예, 기가 좀 빨렸습니다. 저는 약간 지치네요. 뭔가 다리도 아프고. 일단 옆에 다른 그 쇼핑몰이에요. 다이소 가는 길인데, 네, 여기 보시면은 저기 앞에 저 서 있는 애 제, 네, 저게 뭐 나고야의 상징인데 옷을 갈아입어요 지금.
네, 이 건물도 뭔가 특이하게 생겼네요. 예쁘게 생겼어요, 건물이. 어, 여기는 카미마에즈라는 역을 통해서 이제 오스라고 하는 곳으로 가고 있는데요. 저녁이나 먹으려고 맛있는 거 먹으려고 가고 있어요. 오스도 이제 번화가 중에 하나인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네, 일단은 상점가 앞에 왔고요. 어, 여기도 안에 들어가서 혹시 맛있는 거 있나 좀 볼게요. 여기 카라아게 파는데 들고 다니면서 먹는 거, 어, 배가 고픈데 혹시 조금만 더 돌아보고, 아, 먹던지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가게 많고 사람 많고 고기, 고기도 있네요. 여기 번역이 좀 이상하네요. 그렇죠? 이렇게 한국 가게가 좀 많이 있네요. 한국 요리가 많고, 그리고 길거리에는 중국 사람이 많습니다. 지나가다가 여기 타이완 명물, 뭐죠 이거? 어, 카라아게, 타이완 카라아게 어, 샀어요. 되게 많은데 한번 먹어보고요. 먹으면서 가려고요. 야, 이거 지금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어, 이, 이거 한국에도 있나? 모르겠네. 이게 타이완 카라아게. 어, 진짜 맛있고, 어, 보통 맛으로 했는데 매워. 엄청 매워. 도전하면은 좀 큰일 날 뻔했고요. 맛있습니다. 엄청. 이거 먹으면 저녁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야, 지금 몇 번째 말하지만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어, 맵고 맛있다. 맥주랑 먹고 싶다. 육백오십 엔은 하나도 안 아까워요. 진짜 맛있어요. 지금 두 개인가 세 개 먹었는데 아직도 두 개인가 더 남았고요. 어, 정말 특이한 거는 그 쇼핑몰 안에서 걸으니까 좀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밖에 나와서 걸으니까 또 괜찮아. 걸을만해. <clears throat> 근데 지금 딱 느낀 게, 아, 바람이 별로 안 분다. 그걸 느꼈고요. 어, 지금 이거 우걱우걱 먹으면서 가고 있는데 어떤 아가씨들이 이걸 주더라고. 찌라시를 줬는데 아이돌 같아요. 아이돌. 그래서 되게 한 세 팀? 세 팀 정도가 이거 뿌리고 있더라고요. 나고야 애플 매장이네요. 밤 되니까 또 엄청 추워졌어요. 또 집에 가고 싶어졌는데 저기 관람차가 하나 돌아가네요. 신기하게. 저쪽에 뭐 무슨 타워 하나 있고요. 저기 테레비 타워 오른쪽에 보이는 좀 이상한 조형물 있죠? 저게 나고야에서 유명한 조형물인데 한번 저쪽으로 가서 잘 있나 좀 보겠습니다. 네, 이게 오아시스 이십일이라는 건물이고요. 어, 십삼 년 전에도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도 잘 있네요. 일단 저 위에 올라가 볼 수 있어서 한번 올라가 보고요. 네, 여기도 이렇게, 네, 저쪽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기 지금 사람들 엄청 올라가고 있는데 보이시나요? 아, 이거 좀 엄청 매직었네. 일단 여기 밑에는 그냥 쇼핑몰처럼 되어 있어요. 네, 올라왔는데요. 위에 물이 이렇게 있는 특이한 그런 풍경이고, 여기 올라오니까 확실히 외국 사람이 많네요. 네, 이런 풍경이에요. 일단 좀 특이한 거는 여기 다 이제 물로 물이 흐르고 있고요. 이게 다 물이에요. 여기 좀 특이하고, 그래서 보통 나고야 오면은 관광 코스 중에 아마 여기도 뽑혀 있을 거예요. 뭐 밤에 한번 오면은 예쁘다. 뭐 별거 없습니다. 옛날에는 길거리에 쓰레기통이 많았는데 일본도 지금은 쓰레기통이 없어서 손 시려워 죽겠어요. 이거 쓰레기 버려야 되는데 못 버리고 있고, 일단은 이제 돌아갈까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깜, 깜깜한 지 한참 돼가지고 시간 엄청 오래됐는 줄 알았는데 여섯 시가 이제 넘어버렸네. 깜깜한 게 한 네 시 반부터 깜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속아가지고 먹을 걸 먹었는데, 아무튼 여기 같은 경우는 보니까 젊은이들도 많고 젊은 그 소녀들이 엄청 막 깔깔거리고 좋아하네. 사진 찍고 이런 게 좋은가 봐요. 여성분들은 여기 오면 또 재밌게 놀 수 있는 것 같고 쇼핑도 있고요. 네, 아시겠죠? 아, 근데 아참 저희 채널에 여성 구독자가 없죠? 이 퍼센트인가 있습니다. 아, 저기 중간에도 뭐 식당 같은 거 있는가 보네요. 여기는 뭐지? 뭐 갑자기 연기 같은 게 막 나오고 뭐 그러고 있고요.
이 앞에는 뭔가 가게들이 있구나. 양쪽에 가게, 가게들이 있고 이렇게 보여요. 어우, 멋있네. 쓰레기통을 발견했습니다. 플라스틱. 조금 뜬금없긴 한데 길에서 요거 다이소에서 산 거 두 가지 아이템 어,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요거는 아이폰 에스이 껍데기고요. 요거는 천 엔짜리 무선 이어폰입니다. 아, 오늘 그 캡슐 호텔에서 자면서 심심할 것 같아서 이어폰이 필요한데 일단은 이걸 사봤어요. 천 엔짜리. 일단 착용한 모습이고요. 뒤에가 깨졌었는데 그걸 감쪽같이 가려서 안 깨진 것처럼 쓸 수가 있고, 이런 케이스를 꼈을 때 좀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버튼을 좀 더 세게 눌러야 된다? 뭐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음, 괜찮네요. 백 엔짜리. 백 엔짜리 좀 괜찮나 이거? 음, 좀 괜찮겠죠? 없는 거보다. 음. 네, 요거 이어폰 방금 써봤는데 뭐 그냥 저는 막귀라서 들을만 한 것 같습니다. 예, 만엔이니까, 아, 천엔이니까 쓰다가 뭐 고장나면 버려도 되고 뭐 간단하게 써보겠습니다.